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심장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은 사람들은 환경과 상관없이 기뻐할 수 있는 성령의 기쁨이 있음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바뀌지 않는 환경, 사람 때문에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채워지면 성령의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가슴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디를 가도 무엇을 해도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하옵소서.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조건을 붙이지 아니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임에도 사랑합니다. 나에게 잘해주지 않아도 사랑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여도 사랑합니다. 나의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하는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선과 악을 잘 분별하여 믿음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의 영혼과 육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사랑과 능력과 기쁨과 안식의 성령으로 가족들의 마음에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생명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주님을 섬기는 데 충성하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뜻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주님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주를 섬기는 데 기쁨이 넘치고 내 마음이 예수님 마음을 닮아가는 복되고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